안녕하세요. 곧 일 개월 뒤면 국비학원 수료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연봉 삼천육백 이상 받고 싶은데 그 정도 연봉의 신입으로서 얼만큼의 개발 역량이 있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개인 프로젝트는 주식이나 코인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오더 북 시스템 구현하여 거래소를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 어, 코인 거래는 아닙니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복합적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개발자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봉 공개를 해도 되는데 사실 하여튼 이거보단 다 많이 받거든요. 그런데 이런 걸 할 줄 아느냐? 아니, 못해요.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왜 뽑았냐면 복합적인 건데 가능성을 <laughs> 많이 보거든요. 당장 갖고 있는 실력도 봐요. 그런데 저는 되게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또 보는 게 뭐냐면 고생해본 거, 그리고 어떻게 극복했나, 이걸 봐요. 정말 크게 보거든요, 저는. 근데 제가 놀라운 게 있었어요. 이거 제가 되게 중요하게 보는 요소인데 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그분이 이 질문을 꼭 하더라고요, 면접 때. 아 근데 이걸 진짜 봐요. 왜 이걸 보냐면 시대는 항상 변해요. 그리고 프로그래밍 능력이 필요한 때도 있지만 죽는 때도 있고 그래요. 모든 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연아 님이 만약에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아무것도 못했을 수도 있죠. 그때 여, 여자들이 어떤 뭔가 사회생활을 하기는 힘들었으니까. 근데 그건 그렇다 치지만 만약에 김연아 씨가 일제시대 끝나고 육이오 이후에 태어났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김연아 님이 지금처럼 세계적인 사람이 되기는 힘들었겠죠. 그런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분명히 무언가 하는 사람이긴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엔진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물론 어떤 사람을 만났냐, 어떤 뭐 상황이나 뭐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본인이 어떤 엔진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주변에 행하는 영향력과 그 결과물이 달라져요. 그래서 저는 요런 게 이 사람이 어떤 가능성과 엔진을 갖고 있느냐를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말로 제가 코딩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엔진을 제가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면 이 토요일마다 상담 방송을 안 하겠죠. 뭘 얘기하고 싶냐면 어떤 사람의 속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극복하는 거. 그래서 당장 갖고 있는 실력보다 훨씬 더 위의 가치예요. 다만 그래도 왜 갖고 있는 실력을 보냐면 첫 번째, 얼마나 고생했고 극복했냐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믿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말로는 누구나 하지. 근데 그 증명의 일환으로 실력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력을 보는 거고, 그리고 또 뭐냐면 프로그래머라는 게 너무나도 전문직이기 때문에 아무리 커뮤니케이션 능력 좋고 고생도 많이 하고 극복할 수 있는 엔진이 있더라도 전문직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당장 쓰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학습은 되어 있어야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천재적인 사람들 육 개월은 공부를 시켜야 쓸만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만 가지고 못 뽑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은 갖고 와야 육 개월 동안 계속 월급 막 뭐 몇천만 원씩 주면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뽑는 거죠.
그런데 어느 정도 최소한만 만족을 하면 저는 이걸 봐요. 어떻게 하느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어떠냐, 인격, 이런 요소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단어를 딱 한 단어를 얘기하면 태도입니다. 어떻게 일을 대하는가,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프로그래머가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한 게 바로 이거거든요. 뭐냐면 태도는 못 바꿔요. 정확히 이야기하면은 단기간에 못 바꿔요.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그게 돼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게 보통 맞고, 그래서 그게 돼 있으면 실력이 좀 낮아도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라는 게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뽑아보고 이번에도 이제 사람들을 뽑아보면서 점점 굳혀져 가고 있는 어떤 내용들이에요. 다만 제가 이제 시선이 바뀐 게 뭐냐면 이번에 제가 저의 기준이면 절대로 뽑지 않는 사람들을 몇 명 뽑았어요. 두 명 뽑아봤는데 어, 성공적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서 제 시야를 좀 더 넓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연속 질문이니까 면접 때 그런 태도를 잘 어필할 수 있는 사례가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진솔해야 돼요. 저는 어떤 껍데기를 잘 안 봐요. 진솔함이 중요해요. 정직함과 진실한 태도에서 어떤 시작한다고 봐요. 모든 게. 그러니까 정직하고 진솔하다라는 건 뭐냐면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기도 해요. 저는 개발자의 정말 중요한 역량이 뭐 여러 가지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저는 겸손이라고 봐요. 정직. 겸손해야 질문할 수 있어요. 부끄러워도. 정직해야 모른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사람이 늘어요. 그리고 정직하고 겸손하고 내가 모르는 걸 알아야 후임들과도 관계가 원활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굳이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은요, 굳이 어필하지 않아도 티가 나요. 그래서 굳이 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면접 때나 이럴 때 제가 중요한 건 뭐냐면 그냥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할 수 있는 용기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있어요. 모르는데 아는 척 할 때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버잖아요. 예, 그러면 어떤 기대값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그럴 때가 종종 있는데 그래도 저도 이제 그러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이럴 때 중요한 게 뭐냐면 굳이 아는 척 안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그래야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면 정직하면 어떻게 되냐면 저희 이제 사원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되게 똑똑했어요. 그런데 아, 너무 기간이 짧았어요. 공부하는 기간이. 그래서 가야 할 길이 멀다라고 생각해서 안 뽑으려고 그랬는데 커뮤니케이션에도 약간 미숙함도 보였고, 그런데 왜 뽑았냐면 나름 정직까지는 모르겠는데 인정을 하더라고요. 본인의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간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한번 도박을 해볼까라는 생각까지 가더라고요. 절대로 안 뽑는 케이스였는데. 그래서 어쨌든 뭐 기회를 얻었죠. 그 친구가 와서 잘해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같이 갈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엔. 근데 제가 생각했던 문제들도 다 일어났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좀 안 좋은 소리도 뭐 나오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든 들어서 잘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뭐 어떻게 어떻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스킬적인 면보다 제가 보기에는 정직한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질문은 그거잖아요. 다시 한번 제가 하고 싶은 말 했고 한번 다시 요점을 다시 잡아볼게요. 난 삼천육백을 받고 싶다. 개발 역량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여기 정리를 할게요. 우선 삼천육백 정도를 주려면 요즘 시장에 삼천육백이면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상위는 될걸요? 삼천육백이면 사천 좀 밑인데 요즘 얼마나 하나? 한 오 년 전에 제가 한 삼천이백 정도 줬었거든요. 삼천육백이면 막 그렇게 엄청 높지는 않아요. 그래도 한 중상하? 뭐 요, 요 정도인 것 같은데 요 정도는 받을 수는 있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작은 중소기업에서는 좀 주기가 힘들고 그래도 좀 여유가 있어야 줄 수 있는 연봉이고, 그러면 개발 역량도 역량인데 제 기준에 뽑는다고 하면은 뭐 신입이 사실 정말 잘하는 신입도 있지만 정말 드물어요. 정말 잘하는 신입과 좀 내가 자신 있다는 신입은 요거보다 훨씬 불러요. 뭐 사천 다 넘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로는 힘들고, 근데 요 정도를 생각한다는 건 뭐냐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조금 애매한 거죠. 애매하면은 요 정도면은 포트폴리오도 포트폴리오지만 이제 면접에서 판가름이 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의 기준이에요. 전부 다 제가 뽑을 때. 그래서 한 포트폴리오를 이제 질문하면서 주고 받으면서 이런 요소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괜찮다 라고 하면은 저는 이 이상도 질러서 데려오죠.